안녕하세요. 전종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유승준 케이스와 성격이 다른 선천적 복수국적자의 행정소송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미국 사관학교에 입학한 한인 이 세가 국적이탈 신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법무부로부터 거절당하여 행정소송을 제기한 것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칠일 이천삼 년생 선천적 복수국적자인 토마스 잔슨, 가명입니다. 이 법무부를 상대로 서울행정법원의 국적이탈 신고 반려 처분이 행정법상 비례의 원칙, 신뢰보호의 원칙, 행정의 투명성 원칙 등을 위반하였다는 이유로 행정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행정청 처분의 취소를 구하는 이번 소송은 사안의 중대성을 고려하여 삼 인 재판부에서 심리하게 됩니다. 존슨 군은 한국계 어머니와 미국인 아버지를 둔 한인 이 세로 만 십팔 세가 되는 지난해 삼월 삼십일일까지 국적 이탈을 시도했으나 코로나 사태 때문에 전면 온라인 예약제로 운영되는 바람에 기한 내에 공관 방문을 할 수 없었습니다. 더욱이 행정청의 불충분한 안내, 복잡한 절차와 긴 처리 기간으로 인하여 국적이탈 신고를 하였는데도 몇 개월 늦었다는 사유로 거절되었습니다. 존슨 군과 그 가족은 만 십팔 세 전에 접수가 잘 되었다는 공관 직원의 잘못된 말을 신뢰하여 미 사관학교 입학을 위한 신원조회서에 복수 국적자가 아니라고 표시하였는데 혹시라도 그로 인해 불이익이 있을까봐 마음을 졸이고 있습니다. 존슨 군은 반려 처분이 취소되지 않으면 만 삼십칠 세가 될 때까지 한국 국적을 이탈하지 못하고 복수 국적자로서 불이익을 감수하여야 합니다. 존슨 군은 장차 사관학교를 졸업하고 군 장교가 될 것인데 특히 군대의 경우 승진이나 보직에서 복수 국적자에게 불이익이 있다는 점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해외 거주 복수 국적자들의 국적법 관련 헌법 소원을 이끌어온 저는 이천오 년 홍준표법의 여파로 인하여 출생신고 여부와 무관하게 모든 해외 거주 선천적 복수국적자 남자들은 사실상 국적이탈 의무를 부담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잔슨군의 경우는 코로나 사태와 행정당국의 고질적인 홍보 부족 및 행정 편의주의가 결합하여 전도 유망한 청년의 앞길을 막은 케이스입니다. 그동안의 헌법소원 외에 이번에는 행정소송 제기 등 권리 침해가 계속 나타나고 있는 바 국적법의 복잡한 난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루속히 홍준표법 이전의 국적 자동 상실 제도를 부활하여야 한다고 주장하는 바입니다. 이번 행정소송은 국적 업무와 관련된 법무부와 재외공관의 기존의 업무 관행에 경종을 울리고 해외에 거주한다는 이유로 부당하게 반려 처분을 받고도 이를 감수해야 했던 재외 동포들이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는 계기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재외 국민의 권리와 의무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국적 관련 사안에 대하여 재외공관 홈페이지나 공지사항 등은 누구나 쉽게 이해하기 쉬운 영어 또는 각 나라의 언어로 된 자료로 접근성을 보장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처럼 국어를 할 수 있는 부모에 의존하지 않으면 국적이탈 신고를 할 수 없는 관행은 없어져야 마땅합니다. 결국 복수 국적의 족쇄로 인하여 고통받고 있는 전 세계 한인 이 세들을 위해 헌법재판소의 헌법 불합치 취지에 맞도록 구월 국적법 개정이 충실히 이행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